갈게요.
네.
<laughs> 솔로들은 가라. 반갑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강한 남자 일어나 정노아입니다. 오늘 좋은 분과 좋은 컨텐츠를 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자, 나와주시죠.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짧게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 저는 요가 강사 아루나 시연입니다. 어, 오늘 같이 커플 요가를 <laughs> 하려고 등장하게 되었어요.
제가 살면서 이런 커플 요가 챌린지를 해볼 거라고 상상을 못 해봤거든요.
커플 컨텐츠를 안 해보셨을 것 같은데.
그 선생님 혹시 이런 커플 요가 챌린지 같은 거 해본 적 있으신가요?
아니요, 저도 커플 요가를 원래 싫어해요.
아, 그래요? 아, 어, 어떻게 하지 이거? 자, 그러면은 한번 커플 요가 챌린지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첫 번째 동작은 이거를 할 겁니다.
아, 아, 이거는 제가 푸시업이 돼야 되네요?
아, 네, 맞아요. 혹시 푸시업 하실 수 있으신가요?
아, 할 수 있어요. 근데, 아, 모르겠어요.
최대 몇 개까지 하세요?
근데 남정네 등 위에서는 한 번도 안 해봤어요.
나 엄청 내 등에서.
혹시 실례 안 된다면 그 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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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무게.
어? 모르겠어요.
아니, 실례까지 잠깐만, 이건 좀 무례한가? 저를 밟고 올라가시죠.
어, 죄송해요, 일단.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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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하지 않아요.
일단 죄송해요. 벌 좀 쓰고 계세요. 어? 무너지는데 벌써?
아니, 아니.
에이,
어? 무너지는데 벌써?
전거근 힘 좀 주라고요.
어? 그래, 힘 좀 줘. 하나, 음, 둘, 어, 셋, 아, 네.
오, 와, 뭐야, 자세.
잘 버티네.
아니, 너무 쉽게 하시는데?
다섯.
<laughs> 네, 아, 너무 잘하시는데요?
오케이.
오케이, 성공.
자, 일 단계는 좀 쉬우셨죠?
아, 쉽지 않았어.
아, 쉽지 않았어요? 아, 이제부터 시작인데 이거 어떻게, 어떻게 하지?
이거는 저는 하는 게 없는데? 이거 약간 사심채우기용 아니에요?
네?
아, 이런 동작을
아, 이럴 때 이래야지.
<laughs> 사심채우기.
<laughs> 아, 이게, 이게.
JEONGUK이 형 진짜.
어, 근데 이거 약간 내, 나는 하는 게 없는데? 매달리기만 하면 되잖아.
맞아요.
저 매달려요.
네?
오케이.
갈게요.
어? 약간 바들바들 떤다. 아!
에이, 떨면 안 되지.
둘. 어? 힘들어한다. 셋.
다섯 개까지 해야죠, 형.
다섯 개 해야지. 넷. 으아! 마지막. 다섯. 어?
오케이.
어. <laughs>
아니, 가, 가벼우신데요?
<laughs> 가벼우신데?
아, 마, 많이, 많이.
저 욕한 거 맞죠?
아, 자.
열심히 찾아오셨네.
아, 이게, 이게 좋은 게 많더라고요.
다리 골반 넓이로 벌려주세요. 네. 저 잡아요.
제가 어떻게 하면 되죠?
발목 잡으세요.
발목?
음. 팔 딱 앞으로 나란히 딱 버티고, 음.
네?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준비도 할게요.
여기에서 올라오세요. Up, 후.
와, 이거 힘들구나.
그치, 그치, 그치. 다시 내려가. 아, 어떡해. 다시 내쉬면서 후.
와, 이거 복근 운동이다, 진짜.
나도 배 아파.
<laughs>
아, 나 뒤로 넘어갈 것 같아. 한 번만 더. 아!
아니, 이게.
못, 못 올라오는.
아, 그렇게 운동을 칠 년을 해놓고서는 이거 하나 못 해가지고.
아니, 허리가 말을 안 듣네.
진짜 형은.
딱, 한 번 제대로 해요. 한 번은.
네? 완벽하게.
완벽하게. 머뭇거리지 말고.
오케이.
어, 자, 숨 마시고, 내쉬고, 후, 올라와요. 그렇죠. 음.
어, 이지.
<laughs> 내려줘. 아! 아! 괜찮아.
선생님 괜찮으세요?
안 괜찮아요. <laughs> 나 이제 이러려고 요가했나요, 혼자? 어, 아, 이거는 뭐 할 게 없네. 저는 그냥 누워있으면 되네. 음.
가보시죠.
음, 여기 있습니다. 오케이.
너무
간지러워.
아니, 간지러워.
간지러워. 후, 네. 갈게요.
제가 최대한 안 간지럽게 잡아볼게요.
음.
갈게요.
여기서 넘어지면 어떻게 되는 거야?
그거는.
뭐지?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발발발 떠?
아니.
아니, 왜 이렇게 발발발 떠?
아니, 이게 힘이 들어가니까 이게.
뭐지? 준비됐습니다.
됐나요?
네, 갈까요?
네.
오, 네.
아파.
천천히 힘 줘볼게요, 그러면.
응. 어, 괜찮아요.
오. Damn.
와!
네, 이렇게 커플 요가 챌린지를 한번 해봤는데,
커플 매칭은 안 됐어요.
네, 물론 이런 커플 요가 챌린지를 해보는 것도 좋지만 연인이 있어야 할 수 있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연인이 생기시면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커플 요가 챌린지 여기서 마칠 건데, 자, 마지막으로 선생님이 하실 거 있으시면.
아! 인스타그램이랑 유튜브 아루나시연 팔로우 해주시고 구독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렇게
고생하셨어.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